Songs are slow and sad. All my favorite songs. All my favorite songs are slow and sad.
자, 박수! 예. 저희가 뭐 딴 게 아니고 이제 그 아드님과 우리 어머님들이 이제 팀별로 이제 그 이름도 다 지어놨고 첫 번째 팀이 이름이 핫경란.
저희 핫경란 팀.
두 번째 팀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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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팀이 아, 기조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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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팀명이 예, 정해졌고요. 오늘 본격적인 게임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예, 게임 룰 좀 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오늘 경기는 스트로크 플레이로 전체 홀 기준 적은 합계 타수를 기록한 자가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네, 승자에게는 선물이 있습니다.
개퍼터 Department gift.
선물 뭐예요?
그리고 패자에게는 또 벌칙이 있습니다.
파크골프.
파크 은억.
팍팍.
팍팍. 야, 어지러워.
야, 야, 우리 어머니. 자, 첫 번째 팀이죠. 핫경란 팀. 네.
떨리는데요.
아, 지금 잠깐만, 지금 잘 잡은 거야? 확실해?
그렇지.
앞에 좀 보고 쳐, 앞에 좀 보고.
아이, 시끄러워, 저로 가.
아니, 안 보고 그냥 감각으로 치려고 하잖아, 처음 치는데.
감독님 계신데, 감독님.
오!
와! 와, 좋아.
나이스!
갔네.
넘어!
또 60, 60, 어머니. 아, 네.
너무 좋았는데.
자, 다음 리스 팀.
잘한다. 우와.
아, 제가 순서를 잘 뽑았네요.
아니, 너무.
마지막 순서로.
다시 쳐야지 또. 근데 이거
가자. 맞네. 잘한다.
생애 첫 티샷.
오!
오!
이게 좋다.
오!
이게 좋다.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적당한데. 오!
아, 거의 가깝게 갔다.
와.
잘 갔네.
와.
잘 갔네.
와.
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뭐 한 거야?
아, 좋았어, 좋았어. 와.
Good shot, good shot.
더 셌으면 넘어가는 건데. 예.
어우, 기특해.
자, 계속해서 오메 팀.
저희 팀 이제 나가겠습니다.
오메 팀.
아, 힘 조절을 잘하셨네.
아까 오전에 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너무 손이 어깨가 많이 굳어 있다. 아, 과연 풀렸을지.
워메! 워메!
어떻게 돼요, 선생님?
그냥 이동하시면 돼요.
아, 그냥 이동하면 된대요. 예, 예. 연습하신 것 같은데, 어머니.
어머니가 진짜 잘 치셨어,
쳤어, 어머니. 어머님은 먼저 치시고.
아, 그래요?
예, 예.
아.
아까보다 살살.
살살.
아, 준호가.
아까보다 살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방향 보고.
오.
좋아요. 왜 이렇게 세게 쳤어, 아까?
아이고, 이걸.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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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오비.
아이고.
너무 셌어.
욕심이야.
어떻게.
욕심이야.
너무 셌어.
욕심이야.
어떻게.
욕심이야.
좋은 시도였어요.
살살 해야
네, 네.
자자자자. 일단은 두 어머님은 오비가 났는데 우리 제작진이 이야기하는 게 벌칙이 있다고요. 예, 예. 뭐 어떤 거예요?
조금 더.
봐주진 않네.
예, 스쿼카드에 두 타, 벌타.
결국 세 분 다 나신 거거든요.
네.
예, 예.
다 하나씩 뽑아가지고 복불복으로 음료 벌칙이 있어요.
아, 벌칙이 있다고? 일단 뭐, 예, 뽑아보죠.
아, 벌칙을 벌칙까지 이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아, 선생님, 저 질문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많은 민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어떤 예, 질문이요.
질문 있습니다. 아니, 이거 하는 분들이 어머님들인데, 이거 어머님들이 벌칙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이거 진짜.
아, 그러면 우리 아드님이 이렇게 민원이 들어왔으니까 뭐 가족이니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알아서 하세요.
아니.
아,
그러면 됐죠, 뭐.
저는 출연료는 제가 다 가지기로 해서 여기서 일하는 일은 제가 다 마땅히 받기로 했습니다.
아하.
합의하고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 벌칙 받겠다.
네.
우리 준호는?
저도 제가 받겠습니다.
아.
엄마를 사랑하니까.
그렇지.
와.
멋져요, 멋져.
아, 저는 제가 할게요.
아니,
늦었어요, 늦었어요.
오. 자, 원샷이에요. 원샷이에요. 하나, 둘, 셋, 마셔!
맛있게 보이는데. 맛있게 보이는데 왜 그래?
레몬이야?
아, 이거 그냥 소금이야.
젓갈 같아. 괜찮아. 더울 때는 소금 먹어야 돼.
뭘 괜찮아, 내가 먹었는데.
여기. 한번 조금.
이거 뭐야?
와! 진짜. 이 사람들 미쳤어.
재원아, 너
뭘 왜 먹어? 아, 이걸 왜 먹어?
인삼 썩은 아니, 인삼 썩은 맛인데?
이게 네 좋은 거야.
고삼.
고삼차, 고삼차.
내가 고삼차구나.
야, 준호야, 너 뭐야?
오늘 맛있는데요?
까나리? 맛있어. 근데 여기서 민호는 어?
액젓 같았어. 액젓. 그죠?
이렇게 향이 날라왔어. 내 코끝을 자극했어요.
아, 지금 젓갈 냄새 세상에 그걸
야.
이거 뭐예요?
내가 살짝 저 입 댔는데 이거는 우럭이 먹어도 오바이트예요.
아, 진짜.
소금물은.
진짜.
와, 여기 진짜 대단하네.
아우, 잘해야 되네.
아, 여러분들, 예.
어머, 좋은
이래서 정신 차려야 된다.
네, 네.
자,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뭐가 이제 슬쩍 왔다 갔어요. 이제, 예, 여러분들 정신 차리겠죠?
예.
네. 자, 가겠습니다.
신중하게, 신중하게. 살살.
기다려.
오!
오! 아유, 못 올라.
아, nice, nice, nice.
괜찮아.
Nice in.
난 괜찮다고 봐.
네.
잘못하면 조에서 넘어가는 거야.
네, 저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자, 오메 팀. 예. 지게 되는 거거든요.
제대로 하세요.
치는 게
너무
카메라 한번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유, 우리 나서 나가셨습니다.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렇게 되면 선생님 어떻게 되는 거죠?
또
다시 또 오비니까.
또 오비예요.
하셔야 되고 다음에 안 치시는 박은옥님.
제자리 걸음으로.
네.
자, 박은옥 어머니. 아, 오늘 예. 아까 그 만동이 형이 그 오전에 이제 팁을 줬는데 무조건 일자로 쳐라.
네,
예, 팁을 줬죠.
살살.
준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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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살살.
아, 나 진짜 깜짝
와.
오비입니다.
형님 표정이.
오비입니다.
좋다!
급하세요. 이거 빨리 저희다 꿀이 나고 싶은데.
첫 번째 홀이라 약간 우왕좌왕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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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6타입니다.
네?
6타, 6타.
영란 어머니 6타.
일직선으로 보고 앞에 보고요, 어머니. 네, 일직선으로. 자, 슛 들어갑니다. 자, 슛.
좋다!
오!
또, 또, 또.
오, 잘했어.
자, 슛.
좋다!
오!
또, 또, 또.
오, 잘했어.
Nice, nice.
야.
Nice shot, nice shot.
연속.
아니, 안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는데 왜 진짜?
여기는 두 번 아웃이 됐기 때문에 저기 더 되지.
그래도 지금
어머니 여기서 혹시 몰라.
8타입니다.
아, 8타요.
아, 갑니다.
두 번 오비니까.
그러니까.
아, 좋아요. 역시 아드님들이 뭐를 예, 복용을 하니까 어머님들이 예, 정신을 많이 차리시네.
자꾸 잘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
이겨내셔야 됩니다, 어머님. 예.
이럴 때 한번 응원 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원 한번 가자, 준호야.
한 잔 더 마시면 돼.
네,
편하게 쉬셔요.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오비는 아닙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Good, good.
안 나갔어.
또 해. 네, 다시 마무리합시다.
거기서
예, 예.
아, 이거 내가 제일 힘든데?
화이팅!
이게 왜냐면 첫 홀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머님. 예, 깔끔한, 깔끔한 마무리.
팀의 마무리.
오! 그래! 안 나와.
네, 더블 파로.
예, 더블 파입니다.
네.
8타로 마무리 다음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저도 여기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오비가 났을 때 어쩔 수 없이 우리 아드님들이 또 이렇게 예, 벌칙을 또 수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질문 있습니다.
네네.
저희끼리 몰빵 해도 되나요? 가위바위보. 저희 두 아들이 몰빵.
그러면 제가 얘기한 어머님도 한 잔 드시고 아드님도 한 잔.
좋습니다.
오케이.
몰빵으로.
괜찮겠어요?
가위바위보.
괜찮겠어요?
아, 전 좋습니다. 아니, 재밌게. 몰빵으로.
그럼 괜찮으세요?
그리고 아들이 두 잔 먹어도 되고.
자,
또 괜찮을 것 같아.
좋아. 예, 예.
아들이.
우리가 옆에서 구경하는 걸로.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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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분도 가르시고 어머님도 가르칠 거예요.
가위바위보!
아. 자, 몰라요. 어머님 게임 몰라요. 예, 1대1이 될 수도 있고. 예.
가위바위보!
자, 그럼 우리 저기 어머님하고 아드님하고 이겼으니까.
가위바위보!
얘기한 사람이 아니나 다를까 제안한 사람이 걸렸습니다.
제안을 해가지고. 자, 자, 자. 자, 어머님은 몇 번이요?
2번.
2번.
1번 하겠습니다.
2번.
1번, 2번.
2번, 1번.
엄마가 에이스야. 걱정 안
자,
어우, 이게 목으로 넘어갈까?
뭔지는 모르지만 목으로 넘어가요.
자, 하나, 둘, 셋, 마셔!
안 나오네.
꼬리. 이거 어떻게 먹어요?
캔으로 먹어.
아니, 근데 어머니, 아드님이 지금 죽어나가는데.
아, 냅둬버려. 저걸 죽어야 돼.
아니, 어머니 실제로 다 드시고 계세요.
뭐.
네, 좋아요.
아, 진짜 좋아하세요, 레몬을?
좋아하는 거야.
신김치 잘 먹어.
와.
신김치 수준이 아닌데요,
진짜 웜에. 와.
김치하고는 수준이 다를
그쵸.
이제 작전을 세워요, 서로. 풀스윙 해라.
네.
전홀에서 가장 좋았던 박경란 팀.
언덕 두 개. 오비 금지. 아이고.
아이고, 오비.
어떡해. 이게 마음의 뜻대로 안 되더라고.
네.
이럴 수가.
정확성이.
치려고 보니까.
정확성이 확실히
보면 끊어가는 것도 방법이다.
네.
예, 자, 다음이요.
저 빨리 가서 주워.
제 주워겠습니다. 이거 치신 다음에
일단 다 치고 난 다음에.
가자.
두 번째 미스 팀.
가자, 우리 애기.
왜 옆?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이게 헤드를 아직 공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다시 놓고 치시면 됩니다.
흔들렸어요. 아, 예.
헤드에 받쳤을 경우는
너무 각박하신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봐줘야
캐디들이 심취해가지고.
아니, 우리 엄마?
아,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심취해가지고.
아, 너무 심취해가지고.
잘해야 되는데.
좋다. 편안하게.
어떻게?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이거.
아니,
괜찮습니다. 공에
너무 각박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선생님, 잠깐만요.
그냥 치시면 됩니다.
잠깐, 논란의 여지가 혹시 가족이세요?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로비.
이 라인에 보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정중앙으로 맞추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좁아.
다음 김동근
그러니까.
네.
치세요.
생각보다 어렵네. 일직선으로 치는 게 중요하네.
네.
앞으로 가셔서 어머니 정확하게 일자로 풀스윙으로. 어머니, 일자 풀스윙이요. 예?
아니, 어머니가 아버지고 가만히 있어봐. 나. 새끼는 혀 없어져도 돼. 한번 오늘 골탕 한번 먹여봐야 돼.
자, 웜의 팀 시작합니다.
일자로 풀스윙 세게 일자로 쳐야죠. 일자로, 일자로 좋아.
Nice shot! Nice, nice shot!
일자로 좋아.
Nice shot! 와!
진짜 nice shot.
Nice, nice shot!
아, 왜 이제 이 시간에 가만히 있어봐야 돼,
진짜
와, 진짜 nice shot!
아들
와! 와!
아, 왜?
와.
공주 오겠습니다.
야, 우리도 기분 좋아. 와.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얘기하면 되니까.
오. <laughs> 준호 형, 잠시만 좀 진지해졌는데?
해주세요.
아니, 저 어머님들 저 죄송한데 자꾸 이 치시기 전에 저희가 뭐 이렇게 자꾸 빌고 이러면 이게 무속인 방송인 줄 알아요.
네, 알겠습니다.
마음은 알겠으면 자꾸 뭐 빌고 이러지 마세요.
네, 네, 알겠어요.
저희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오!
좋아.
오, Nice shot!
잘
Nice shot!
야, 우리가 기분 좋아.
Nice shot!
심사위원님 많이 힘들었죠?
네, 같이 이동합시다.
네. 좋았어요, 어머니.
야, 아니에요?
야, 여기.
올릴 수 있어?
야, 이 코스가, 아, 이런 밭 같네?
엉덩이다, 여기.
진짜 밭.
올릴 수 있어?
기다려봐, 뭐.
어머님이 왜냐면 또 저 골프를 했으니까.
오!
오. 잘 뺐다.
오!
오. 잘 뺐다. 오, 잘 뺐어. 오, 잘 뺐어.
Nice shot!
오, 잘 뺐어.
Nice shot.
야.
네, 다음은 노란 공.
자, 노란 공 주인공이요.
미스 팀입니다.
아, 어머님.
침착하시게. 너무 좋았습니다. 침착하시게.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편안하게.
화이팅!
자, 우리 또 어머님 요번에 또 누구 보고 비시나요?